집 없는 삶, 남의 집에 얹혀 산 지 언 오 년째. 나는 언제쯤 내 집 마련의 꿈을 이룰 수 있을까? 그런데 없는 살림에 한 푼 두 푼 모은 청약통장이 당첨됐다는 전화가 왔다. 뭐? 공짜로 집을 준다고? 시공사는 무료한 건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는
무료한.
도전!
오늘은 뭘 할 건가요?
오늘은 우리 대한민국 오천만 국민의 꿈인 내 집 마련에 도전합니다.
그게 오래오래 집이라고요?
먼저 오래오래 크기를 재야 돼. 하지 말고.
아이고, 오래오래가 지금 기본적으로 기분이 안 좋아.
오래오래가 보니까 팔십 센티미터예요. 팔십 센티미터.
코딱지만한 집에 이거 놓으면은 진짜. 이 박스는 제가 오래오래 새 집을 위해 주워왔어요, 길에서.
공약을 하나 하겠습니다. 공약. 이 집을 만들어서 오래오래에게 하우스 훈련을 시킬 거예요. 하우스 훈련을 시켜서 그 성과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나중에.
하우스 훈련이란 게 뭔데?
하우스 이러면 하우스 들어가는 거 있잖아. 근데 너가 시켜줘.
아, 뭐야!
나는 절대로 저 집에 들어가지 않을 거야.
초점 맞아라, 이요! 오, 오래오래 크기에 맞게 자른 거지?
어, 맞아. 자, 이제 한번 오래오래가 저기 들어갈 수 있는지를 아차.
사이즈를?
네. 한번 해볼게요. 오래오래.
어, 칩칩이가 막 느끼고 있어.
자,
더러워. 헉, 크다, 커! 집주인님, 새 집이 마음에 드세요?
아주 안락해요.
음, 아직까지는 잘 모르겠어요.
<laughs> 자, 여기 이쪽 날개 가운데 점을 찍고 대각선으로 선을 그은 다음에 거기에 맞춰서 이렇게 지붕을 만들면 됩니다. 이렇게.
음.
음.
오, 지붕 모양이 됐습니다. 살짝 뾰족 지붕을 꺾, 이렇게 잘라줘요. 오, 너무너무 무서워요. 눈물 날 것 같아요. 놀 거예요.
자, 이제 여기를 잘랐으면 글루건을 이용해서 여기를 붙여줍니다.
이 외관을, 여기까지는 어렵지 않아. 많은 사람들 따라할 수 있거든. 이 외관을 어떻게 꾸미냐가 관건일 것 같아.
음, 저희는 제가 일단 그냥 한지를 갖고 왔어요. 한지를.
한지요?
네, 옛날에 우리 연날 얘기할 때 사놓고 안 쓴 한지가 있어서, 야, 한옥입니다. 그러니까 결국 이건 한옥에 한지를 쓰니까 한옥.
한지 쓰면 한옥이야? 오, 왁구가 나오고 있습니다.
붙일게요.
그럴게요.
완성됐습니다. 와!
여기쯤에서 해골 빡!
집으로 들어갈 수 있는 문을 여기에다가 이렇게 만들겠습니다. 집이 그냥 문이 네모나면 안 예쁘니까 이렇게 해서
우리 오래오래가 중간 입주를 한번 해볼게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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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래오래 조금 싫어. 낯설어. 아니, 한번 들어가봐. 어, 어떡하죠? 집, 그, 집주인께서 새
창문을 앞쪽에다 만들겠습니다. 앞쪽에다가. 응? 이 창문 앞에는 화분이 이렇게 있었으면 좋겠어요. 창문 앞에.
화분이요?
네, 화분이. 이렇게 서양인들이 항상 창문 앞에 화분을 내놓잖아요. 제라늄 같은 거, 빨간 제라늄 같은, 그죠?
아까 이거 한지로 만들어서 한옥이라고 할 때는 언제 뭐?
그건 말인가요, 방구인가요? 야!
디아이와이의 그 기쁨이 있는 것 같아요. 이게 꼭 이게 디아이와이가 돈을 절약해주지 않아도. 네. 자, 한번 껴볼게요. 맞는지. 이 샤시를 해줄 거예요. 샤시를.
샤시?
네. 샤시.
유진 반점 샤시?
우리 감성을 만족시키는 것은 역시 원목입니다.
원목 샤시 시공 들어가나요?
네, 원목. 네, 원목.
우리 재미없으니까 이번 편 오래오래 송이라도 부를까 칩칩아?
음.
시, 시, 시작.
오래 너를
오래 너를 사랑해 오래 정베리 친구. 그 다음 뭐야?
거기까지밖에 작곡이 안 된다는 것 같은데. 그래서 우리 북유럽 스타일의 창이 완성됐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 이 건축의 최종인 우리 외장을 하겠습니다. 외장.
외장재.
네, 외장, 외장재. 우리 뭐 어떻게 외장을 대리석으로 하나요? 어떻게 하나요?
아까 한지로 한다며요.
맞아, 우리, 우리, 우리 대한민국의 문화유산인 전주 한지로 우리가 하겠습니다.
한옥이라서.
자, 딱풀을 사정없이 아끼지 마세요. 딱풀을. 딱풀 근데 비싸, 그치?
혹시나 저희 코디 매트 다 보이는데 저 어떡할 거야?
오래오래는 이 정도는 이해해 줄 것 같아요. 오래오래가.
이해할 수 없어. 이해 못해요. 여러분, 오래오래 개집이 어떠세요? 얼추 된 건가요? 다 끝난 건가요?
이거요? <laughs> 그만하고 싶다. <laughs> 노력 중이야 지금.
예, 여덟 시 반이야. 밥은, 밥 언제 먹어?
왕도 지금 배가 고파 지금.
나 배고파.
응.
안락함이 느껴지게 방석도 깔았어요.
<laughs> 너무 쿠션감이 없어 너무.
오래오래 새 집을 공개합니다. 오래오래. 오래오래, 오래오래. 짜잔! 따라라라따. 따라라라. 예쁜 현판과 따뜻한 조명이 들어오는 집.
따라
게다가 소프트해 보이는 방석도 깔려있다.
따라따
<laughs> 이거 들어가야 방송이 완성이 되거든? 아 진짜 들어가 빨리. 오, 오, 오 들어갔다.
따라라라따 따라라라.
오래오래. 마음에 안 드는 거야 뭐가 또? 오래오래 방금이라도 눈물이 터질 것 같은 그런 표정이야. 오래오래. 오래오래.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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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고, 이고.
약간 내가 봤을 때 좋기도 하고 낯선 것도 하고 약간 그냥 뭔가 자기도 알 수 없는 감정에 휩싸여 있는 것 같아 지금.
낯설기도 하고.
어? 어? 이건
어, 어? 그린라이트입니다! 이 집에 그린라이트가 켜졌습니다. 언니도 한번 들어가 보면 안 돼? 오래오래 집에? 어? 오래오래 나와. 언니 한 번만 들어가 보자. 이리 나오세요. 나오세요. 용기 내서 나오세요. <laughs> 도망치도 나왔어. 오, 좋아, 좋아. 아, 들어갈 수 있을까? 오래오래 집 챙겨서 좋겠다. 오래오래 이제부터 언니가 여기 접수한다. 이제부터 나 여기서 잘 거야. 아, 야, 너, 너, 너 배 좀 가려줘. 너 배 좀 가려줘. 됐어.
들어갈 때보다 나올 때가 힘드네요. 아, 오래오래 집 부럽다. 나도 내 집 마련하고 싶어.
더 큰 박스 주소. <laughs> 이십 평, 이십 평짜리 박스.
그럴까? 오늘 무료한 도전 완전 성공!
무료한 도전 성공!
무료한 도전!
도전!
삐삐삐비비비 비비비비비비비비 비비비 비비비비비 비비비비비 드르릉.
비비비비비.